안녕하세요. 오늘 제 이야기는 아마 들으시는 분들께도 참 기가 막히고 어이없는 일로 들리실 겁니다. 저는 올해 마흔셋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결혼한 지 십오 년이 되었고 평범한 주부로 살아가고 있었죠. 하지만 그 평범한 일상도 갑작스럽게 닥친 시댁의 요구 하나로 뒤집히고 말았어요. 너희 엄마 집 크잖아. 시누이랑 아주버님 좀 들여 살게 해. 이 한마디에 제가 어떻게 대응했는지 아세요? 그럼 당신 아들 반품할게요. 오늘은 그 일이 벌어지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솔직하게 털어놓겠습니다. 감정이 복받쳐 울컥할 수도 있지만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저는 외동딸로 자라면서 오롯이 엄마 한 사람만 바라보고 컸어요. 엄마는 한 푼 두 푼 모아서 결국 서울 외곽에 사십팔 평짜리 아파트를 장만하셨고 돌아가시기 전 저에게 남기셨습니다. 내 딸 이 집에서라도 당당하게 살아. 시댁 눈치 보지 말고. 그 유언처럼 저는 늘 그 집이 버팀목이자 마지막 자존심이었어요. 남편은 저보다 두 살 많고 결혼 초엔 착하고 자상했죠. 하지만 결혼 십오 년 동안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큰 힘이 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회사에서는 승진을 번번이 놓치고 결국 몇 년 전엔 작은 중소기업으로 옮겨 겨우 월급 받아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죠. 시댁은 전형적인 가부장적 분위기의 집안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입만 열면 우리 아들은 어릴 때부터 똑똑했지. 시아버지는 밥상에 앉아도 여자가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는 식으로 구시대적인 사고를 고수했어요. 그리고 문제의 중심이 될 시누이 남편의 여동생은 결혼했다 이혼한 지 몇 년이 지났고 자녀는 없이 혼자 살고 있었죠. 게다가 아주버님, 즉 남편의 형은 백수였습니다. 사업한다고 하더니 말아먹고 지금은 부모 집에 얹혀 지내고 있었어요. 몇 달 전 시아버지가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간 저는 병실 문 앞에서 들려오는 대화를 듣고 놀라고 말았어요. 우리 이제 오빠 집으로 들어가야겠네. 그 말은 시누이가 자기 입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오빠 집? 누구 오빠 집? 설마 우리 집? 불길한 생각이 스쳐갔지만 그냥 지나쳤어요. 며칠 후 남편이 퇴근 후 조심스레 운을 뗐습니다. 여보, 우리 집 넓잖아. 잠깐 시누이랑 형 좀 같이 살면 안 될까? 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잠깐이야. 잠깐만 머물 거야. 형은 지금 일자리 알아보는 중이고 시누이도 혼자 사는 것보다 가족이랑 있는 게 좋대. 그래서 그 가족이 왜 하필 우리야? 당신 부모님 댁도 있잖아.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 집도 정리하고 뭐 그렇게 될 거야. 우리 집이 사십팔 평이니까 공간도 여유 있고. 그 순간 숨이 턱 막히더군요. 우리 집? 그건 내 엄마가 내게 남겨주신 집이었어요. 결혼하고서도 시댁에선 단 한 푼도 도와준 적 없었고 살림도 온전히 제 몫이었죠. 그런데 이제 와서 이혼한 시누이의 백수 아주버님까지? 며칠 후 시댁 식구들이 갑자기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는 거실에 앉자마자 대뜸 이렇게 말했어요. 여긴 방도 넓고 거실도 시원하니 딱이다.
시누이도 한 방, 아주버님도 하나 주면 딱 맞겠네. 그 뻔뻔한 태도에 저는 말문이 막혔고 남편은 식은 땀을 흘리며 애매한 미소만 짓고 있었죠. 어머니, 여긴 제가 엄마한테 물려받은 집이에요. 시누이나 아주버님이 들어올 자리는 없어요. 어머나, 너 지금 뭘 그렇게 계산적으로 말하니? 가족끼리 좀 나누면 어때서? 그 가족이라는 게 왜 저한테만 적용되는데요? 어머니 댁이든 형님 집이든 갈 데 많잖아요. 그때 시누이가 한마디 던졌습니다. 내가 좀 사정이 있어서 그러는 건데 그렇게 팍팍하게 굴 필요 있어? 그리고 아주버님은 슬그머니 담배를 피우러 베란다로 나가며 툭 내뱉었죠. 어차피 잠깐인데 좀 너무하네. 그 순간 제 속이 부글부글 끓기 시작했습니다. 잠깐? 기댈 곳이 없으니 들이밀고 나중에 정작 떠날 사람은 제가 될지도 모르는데. 그날 밤 저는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엄마의 사진을 바라보며 조용히 혼잣말했죠. 엄마나 엄마 집에서 이 사람들까지 책임져야 해? 그리고 다음날 출근하려는 남편을 붙잡았습니다. 당신 확실하게 말해. 우리 집에 시누이랑 형 들어오는 거 동의하는 거야? 여보, 잠깐만 살다 나간다고 했잖아. 당신도 가족인데 이 정도는 이해해줘. 그 말에 저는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래. 그럼 당신도 잠깐만 밖에서 살아봐. 이게 가족이라면서 부담을 나누는 거면 나도 내 집 내려놓고 싶어. 뭐, 뭐라고? 잘 들어. 이 집은 내 엄마가 남긴 유산이고 당신은 지금 그걸 남의 몫으로 쓰려고 해. 그럼 당신도 남이야. 그리고는 짐을 싸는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죠. 나가요. 당신도 이 집에 살 자격 없어요. 그날 이후 남편은 가방 하나 들고 조용히 본가로 돌아갔습니다. 아이들도 어리둥절했지만 저는 침착하게 설명했어요. 아빠랑 엄마가 잠시 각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단다. 하지만 그 잠시는 저에게 오히려 숨통이 트이는 시간이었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나서야 저는 비로소 거실에 누워서 창밖 하늘을 여유 있게 바라볼 수 있었어요. 밤마다 불 꺼진 집안에서 아이들 재우고 조용히 혼잣말했죠. 엄마, 나 잘하고 있는 거지? 시댁은 예상대로 난리가 났습니다. 시어머니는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에 고성을 질렀고, 며느리가 어찌 저럴 수 있냐, 시누이가 불쌍하지 않냐, 피부치도 몰라보냐며 원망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정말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가슴속 깊이 쌓여있던 말들이 끓어올라 떨리는 목소리로 쏟아냈습니다. 어머니, 전 이제 저 자신을 좀 살리고 싶어요. 그동안 얼마나 참고 얼마나 눌러 살았는지 아세요? 당신 아들 눈치 보고 시누이 비위 맞추고 아주버님까지 걱정해야 하는 삶. 저 사람처럼 살고 싶었어요. 그냥 평범하세요. 근데 이제는 안 되겠어요. 저는 제 아이들 지켜야 하고 저 자신도 더 이상 버려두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요. 어머니, 진심으로 말씀드릴게요. 당신 아들 반품하겠습니다. 그 사람 더는 제 편 아니에요. 시누이도 아주버님도 모두 내려놓을게요. 그동안 애썼지만 이제는 저한테도 그럴 자격 있잖아요. 저, 저도 누군가의 딸이고 누군가의 엄마니까요. 혼자 남은 집은 처음엔 쓸쓸하고 낯설었습니다.
식탁에 둘러앉는 사람은 셋으로 줄었고 남편 없이 밥을 차리는 일도 어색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어색함은 곧 평화로 바뀌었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되었고 일요일 아침에 늦잠을 자도 잔소리 하나 없었죠. 거실엔 웃음소리가 가득해졌고 아이들도 점점 엄마 얼굴에 웃음이 많아졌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때 처음 알았어요. 내가 나를 지키면 아이들도 함께 지켜진다는 걸. 몇 달이 흐른 어느 날 저녁 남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다시 돌아가고 싶어. 그 짧은 문장엔 울컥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저는 다시 읽고 또 읽으며 조용히 지웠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는 직접 찾아와 현관 앞에 서 있었습니다. 바싹 마른 얼굴로 말했어요. 당신 말이 맞았어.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많은 걸 요구했어. 다시 시작하고 싶어. 하지만 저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당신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내 인생을 침범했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침범이고 무시였어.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해도 그 상처는 되돌릴 수 없어. 그리고 나 지금 이 평화가 좋아. 아이들도. 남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그렇게 문은 조용히 닫혔습니다. 지금 저는 엄마가 남긴 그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식탁 위엔 아이들과 나눈 이야기가 담겨 있고 창가에는 제가 가꾼 작은 화분들이 햇살을 받아 고개를 들고 있어요. 밤마다 엄마 사진 앞에 앉아 말합니다. 엄마, 나 잘 지켜냈지? 당신 딸 나 약하지 않았지? 이 집은 이제 단순한 부동산이 아닙니다. 내 자존심이고 내 역사이고 내 자유의 상징입니다. 누군가 다시 묻는다면 당신 아들 반품할게요. 나가. 그 말 백 번이라도 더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가족이라는 말이 모든 걸 합리화하진 않습니다. 나를 지키는 일, 내 공간을 지키는 일은 때로는 싸워서라도 해내야 할 일입니다. 그때 제가 말했던 마지막 한마디 지금도 후회하지 않아요. 당신 아들 반품할게요. 그 말로 저는 제 삶을 다시 되찾았으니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있다면 저처럼 당신의 자존감과 공간을 지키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당당하게 살아갈 자격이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언젠가 들려주세요.